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드디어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게 축하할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그렇게 하게 되었고, 어, 퇴사 준비하고 이것저것 정리해서 한국으로 돌아온다고 좀 바빠서 영상 업로드를 제때제때 잘 못했어요. 이제 퇴사를 결심하게 된 이유랑, 그리고 내가 어떤 회사에서 어떤 일을 했었는지 이런 거랑 그 근무 환경 그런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 혹시 저랑 비슷한 상황에 계셨던 분들이나, 어, 퇴사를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어, 제 영상 참고하셔서 결정하길 바래요. 전 처음에 그 서울에 있는 광고회사에 취업을 했었어요. 처음에 취업을 해서 삼 개월 인턴을 마치고 어, 중국에서 지사가 생겨서 파견을 가게 된 경우였거든요. 광고회사인데 기획을 하고 이런 일이 아니었고 쓰리디 파트라고 있어요. 그 실제 상황에서 구현하지 못하는 일들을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쓰리디로 구현을 해내는 그런 일을 했었어요. 어, 사실 들어가기 전에 그런 말이 많았어요. 어, 광고회사가 엄청 빡세다. 근무 환경이 너무 안 좋다. 이런 말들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어, 제가 진짜 실제로 다녀본 경험이 아니고 남을 통해서 들은 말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가보자 생각했어요. 그래서 학원에서 그런 쓰리디 프로그램 같은 거를 공부해서 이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어, 회사에 지원을 해서 취업을 하게 된 경우였어요. 그래서 막 처음에 면접 볼 때도, 어, 대기업이나 뭐 그런 데 가면은 진짜 정장 딱 차려입고 가서 면접 준비하고 가잖아요. 뭐 예상 면접 질문 뭐 이런 거, 뭐 그리고 압박 면접 이런 거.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 면접을 막 준비해 간 건 아니었어요. 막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막 외워가고 이런 건 아니었고, 그냥 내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자기소개나 뭐 이 회사에 왜 들어오고 싶었는지, 그리고 이 일을 왜 하고 싶은지 정도만 그냥 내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정리를 해갔었어요. 그리고 저는 막 정장 입고 딱딱하게 면접 보고 이런 상황 자체를 싫어했어요, 원래. 그래서 원피스, 하얀색 원피스, 이게 단정한 그렇게 갔었어요. 그리고 면접을 봤는데 딱 두 명이서 면접을 봤거든요. 근데 되게 광고회사라서 그런지 편안한 분위기였어요. 면접 보시는 분이 정말 유쾌하고 편안하게 대해주셔서, 어, 농담도 하면서 진지할 땐 진지하고 이렇게 면접을 봤었던 것 같아요. 사실 회사 들어갔을 때는 제가 지원한 곳이 딱 그 한 군데 뿐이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바로 연락이 와서 그냥 거기 붙어서 그냥 바로 가게 된 케이스였어요. 그래서 취업하는데 막 어, 너무 힘들고 우리나라 실업률이 막 엄청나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뼛속 깊이 그런 걸 느끼지 못했고 사실 그 직업군이 특수한 분야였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일했던 분야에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뭐 그런 분이 있으면 제가 또 따로 설명해 드릴게요. 어, 제가 또 바로 중국 가서 일했을 때는 진짜 재밌었어요. 왜냐면 제 능력에 따라 이 결과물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항상 모든 작업들이, 프로젝트들이. 그리고 외국에서 다녔잖아요. 그래서 외국에서 다니니까 그런 프로젝트들도 한국에서 받는 거랑은 느낌이 조금 다른 소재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밤샐 때도 있고, 어, 사실 야근은 거의 당연했고 그냥 내 일을 맞춰야 하고 시간에 상관없이 그렇게 힘들게 일해도 딱 다 만들어서 완성이 되면 다 같이 팀끼리 그 광고를 봤거든요. 그럼 그때 엄청 뿌듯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어, 일은 재밌고 좋았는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그리고 이것저것 경험을 하고 외국에서 살다 보니까 다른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회사에 취업하고 나는 언젠간 서른 살이 되면 대리를 달고 뭐 서른다섯 살 시간이 가면 팀장이 되겠지라는 막연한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내, 내 꿈이 되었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취업을 막 하면 내가 돈 벌고 막 이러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리고 내가 원했던 직업을 가지게 됐었고. 근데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예전에 꿈꾸던 거는 대리가 아니었는데? 팀장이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나는 항상 더 큰 거를 하고 그러고 싶었는데 어느 순간 내가 대리를 꿈꾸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리가 나쁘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항상 생각해 오던 가치와는 다른 가치를 쫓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그래서 갑자기 현타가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더 큰 걸 하고 싶어서 퇴사를 했어요. 어, 제가 이때까지 운 좋은 언니 영상에서도 많은 이야기를 했잖아요. 어, 그런 거랑 비슷하게 어, 세상 사람들에게 더 이로운 존재가 되고 싶고 더 큰 뜻을 품고 어, 어떤 일을 시작하고 싶어서 퇴사를 했어요. 중소기업의 행포 막 이런 거라기보다는 사실 저의 뜻이 따로 있어서 나오게 된 거고, 저는 사실 퇴사라는 게 그렇게 큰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은 안 해요. 왜냐면 우리가 나이가 들면 언젠가는 퇴사를 해야 되잖아요. 미래에 할 걸 미리 앞당겨서 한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면 저도 이제 새로 출발하는 입장이니까 저도 힘을 내고 여러분도 어떤 일을 하든 힘을 내서 같이 갔으면 좋겠어요. 궁금한 점 있으면 꼭 댓글로 달아주고 제가 그거에 대한 영상을 만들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